절기상 입추인 오늘 입추라는 말이 무색하게 전국적으로 무더운 하루가 계속되겠습니다. 영동 지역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 계속해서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올해 들어 처음으로 폭염경보가 내려졌던 서울은 폭염주의보로 대치돼 완화된 상태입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은 삼십사 도로 어제보다 약간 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덥겠습니다. 가을의 첫 주말을 맞아 여행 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번 주말 동안에도 낮에는 찜통 더위가 예상되지만 구름 많은 날씨 계속되겠고 많은 지역에서 오후에 소나기가 내릴 전망입니다. 일요일인 내일은 서울 이십육 도로 시작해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고요. 전주와 광주 삼십삼 도 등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에 구름이 지나고 있고 서해안에 대류운이 발생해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는데요. 전국에 구름 많겠고 대기 불안정으로 대부분 지역에 오후부터 밤사이 소나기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삼십사 도, 강릉 삼십이 도, 전주와 광주, 대구 삼십오 도 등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지만 무더위는 계속될 전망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전해상에서 최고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 서해 남부 먼바다와 남해 먼바다에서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그 밖의 해상에서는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또한 전해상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 날씨입니다.